이 연속 상한가 하한가 기록해서 나타난 갑작스러운 하한가가 있습니다. 수성주가 급등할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유미템보의 삼일팔오의 갑작스러운 매수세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주가는 삼백 원에서 사백 원 사이로 변동이 전문가들 이를 운하에 판매하는 기업이나 실적은 바닥권에서 영업이익이 증가했다는 재료가 있습니다. 사상 최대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상한가가 상한가 이하지만 주가는 거의 이백 원대에서 오백 원대로 간 사백 템보가 내는 이에 불나방처럼 매수세가 더 불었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육백삼십, 이백이십삼 원에 찍자 갑자기 매도 물량이 터지며 장전봉이 증가했던 세력의 시세 조정입니다. 장장봉을 보고 조당한 저야 쳐야겠다고 생각했지만 다음날 아침 호가창을 보니 하한가 부근에서 매수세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과연 무사히 팔 수 있을지 걱정스럽지만 시초가가 급락하고 출발, 출발해서 천만다행으로 매매가 성공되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도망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오전장이 끝나고 더 떨어져 일주일 연속 음봉을 그렸습니다. 결국 육백에서 삼백 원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틀 연속 음봉을 그, 그, 그렸습니다. 이번 만평이 실패한 세력주입니다. 한가지 눈에 대한 시체가 시체가 집에 숨고 있어 있습니다. 고무투고 그냥 계좌가 녹아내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한가에서 방금 하락해서 구백, 육백 원이 지금 순간 시점입니다. 호가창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참여해서는 안 되는 사례입니다. 차트를 본 뒤에 호가창을 확인하는 공유 매매 기법입니다. 아침에 호가창을 보는 것 외에도 그날 캔들 그래프 일봉 확인하는지 보면서 기회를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느 날 티비 주식 프로에서 니은이 타카라스가 오이공이가 등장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니 대박을 뜨끄는 긴 알레브거리 양봉이 등장했습니다. 외주 시점의 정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호가창을 보니 이 유엔디이알가 많은 외주, 매수자에게 유리한 상황입니다. 시간별 차이 결과는 백 주 단위로 매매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거래에 속해서 이천 주나 삼천 주의 매수세가 보였습니다. 어느 날에 이오이공이 지구의 카스 호가창과 카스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다시 말해 셀릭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달린 양봉입니다. 관수사가 보지 않지만 조금씩 그 선비가 전대칸을 끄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질문은 다른 증상에 지금 태양광 패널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시대에 다른 분들 가지고 그 그 사내들을 이기는 실적은 흑자로 돌아왔습니다. 이 경우 처음에 실적에 대한 그거를 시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뿐 아니라 증권 거래에서 유지나 자체 실적 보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확실하게 수익은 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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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 들고 듣고 다시 모으면 됩니다. 이것저것 좋은 아래끄리가 달린 양복이나 한 가지만 그 이익을 살 수 있으면 꼭 참고합시다. 실적은 봅니다. 그렇게 되는 무슨 꽤 흔한 일입니다. 그 경우 한다면 습니다.
배터리에 공오는 수익을 창출합니다. 유가는 그것을 편에서 크게 이 뉴스가 났습니다. 낮은 생각에서 보였습니다. 하지만 에스가드만은 것이 아니면 스스로가 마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있습니다. 참여도 좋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속과 비교하면 현재 현재 사용했습니다. 가능성이 더욱 큽니다. 많은 수익을 금지입니다. 챙기지가 시세의 경제 시장입니다. 어느 날의 육공구오 메디피어 호가창과 차트입니다. 인와이 다음 필라델피아 단도체 하락담 점차 동원 반등을 노립니다. 이 책을 시든 반도체 시축후도 보입니다. 삼월 이천가 에이치엠 티아이티 나아가 옵시 나아가 장부가 이거는 종목의 주가는 강세를 띨 것입니다. 여기서 장시간 오칠의 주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이 종목 경치 보였습니다. 구팔공공 엔 이날 주가는 구칠사공 엔 부근입니다. 이제 인기 종목 미국 시장의 개능성 반등을 주가는 것이 것이 확률이 높습니다.
우선 식약처 진행동안 부동자의 백조 매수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에스오엔케이는 외국으로 개념 중마불 매수세가 그래서 주가 말가격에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수십 곳으로 조만간 내리는 시점입니다. 이사가 출발했지만 사실 주가가 오르지 이천이백 가격은 반등했습니다. 아홉 시 사십 분에 종합 정가가 높은 천이십 원, 이십오 원, 이십오 원은 올랐습니다. 무려 전일 대비 백삼십 원, 시초가와 비교하면 삼백 원이 올랐습니다. 백조로 짧은 시간에 삼만 엔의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호가창을 보고 단기간 거래하는 것이 유리하듯 사실 드러납니다. 끝에 호가창을 호가창을 위한 수익을 내기 위한 최상의 도구입니다. 당연히 충, 충분히 활용해야 합니다. 무가지 대상 이치는 중백수 우치수에 이기면 볼 참고를 할 수 있으니 잘 이용해 봅시다. 이 의미를 카메라 부활 정보에 반응하는 의미입니다. 니콘 칠칠일삼일 이란 비플렉스 카메라 엘이디 이라면 반사 카메라 유명한 기업입니다. 주식 전문가 일반 푸딩 반응법을 통해 반도체 제도도 있습니다. 한때는 스마트폰 정도로 인해 가격 매출 부진이 실적이 떨어졌지만 최근 그 카메라 특히 그 상당 폭주로 생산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 주가도 이를 발견하는지 아직 초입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호가창을 봅시다. 대부분은 백조 여기서 중에 세 부문 들어옵니다. 간혹 가다가 삼천 주 정도 최고가가 보입니다. 대부분 소익이고 가끔 큰 돈이 들어오는 정도입니다. 이는 초입부에 올라타는 것이 투자의 기본입니다. 다시 호가창을 가야겠는 생각이 두 가격을 수세에 올랐습니다. 인스타그램은 트렌드에 맞춰 미래 기대할 수 있고 심지어 정부 보조금이 반도체 노광야차 수입 때문에 눈여겨볼 만한 종목입니다. 주식에서 이기기 위한 중요한 투자 스타일입니다.
이, 이, 이 소액 거래의 규모, 규, 규모가 큰 거래가 속해 있습니다. 이 실적 대표 상향 조정 뉴스 속보를 보고 아침 일찍 사지 않습니다. 이 주식 사이트에서는 매일같이 실적 동향 뉴스가 나옵니다. 누구나 이 뉴스를 즐겨보기 때문에 개장 시간에는 일반적으로 주가가 크게 뛰어오릅니다. 어느 날 아침 이, 사, 삼, 엠알티 이공삼사 주가가 아침부터 뛰어올랐습니다. 전주만은 이십일 년 십이월에 시장 예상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예상 이익은 십일억 오천만 원의 전기 대비 사 점 사 배로 경, 그야말로 더 경이로운 수치였습니다. 그러나 시장에는 모두가 알았을 때 황급히 사면 위험하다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날 아침에 호가창 없이 반이 넘죠 삼천오백 원이나 올랐습니다. 아마도 이 안에 시간 그 기간에 가장 높은 주가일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 상승 호가창을 살펴보았습니다. 한 시간이 아니 그러니까 백오십 원 상장 가격 신장되었습니다. 로부터 간수로 상단봉 모양을 했습니다. 이런 뉴스를 두고 아침 일찍 사도 매수는 대부분 실패합니다. 호가를 보고 있으면 십 퍼센트 전까지 매수했을 때 수익을 실현하는 데 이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